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삼 장 팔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아멘. 어, 재물이 있으면 그것이 자기를 구할 수 있는 속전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재물이 없으면 괜한 걱정거리가 안 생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잠언을 읽다 보면 어쩌라는 거야 <laughs> 하는 구절들이 많아요. 아, 그래서 이게 뜻하는 바가 뭐지? 그런 의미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을 파악할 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의 그 행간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지 중요하고, 그 말 자체가 이렇게 현실 고발일 때가 있습니다. 현실은 이러한데 너는 어쩔래? 라는 말일 때도 있고, 그것이 아주 이 반어법적으로 어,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비난을 하면서 정도로 이끄는 것도 있고, 그 문체가 다양하기 때문에 진짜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딱 캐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도 그런 부류 중에 하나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많이 있는 것이 좋으냐 없는 것이 좋으냐, 이것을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많이 가질 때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위기를 닥쳤을 때 내 속전이 되어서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하지만, 사실 또 돈이라는 게, 물질이라는 것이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괜한 트러블을 가져다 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가진 게 없으면 괜한 것에 휘말리지 않는, 그래서 참 없는 사람이 더 속편할 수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주는 말씀이죠. 결국 얘기하는 것은 그래서 가지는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아요, 이걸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 그렇게 생각지 못하게 움직이는 것이 물질이요, 돈이요, 또 이 세상에서 소유하는 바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너를 어떻게 규정하지도 못하고 네 삶을 보장하지도 못하고 이런 일 저런 일을 다 생길 수 있게 하는 것, 그렇게 유동적으로 생각지 못하게 움직이는 것이 물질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그것이 내 행복을 결정하지 못한다. 어, 그때 상황에 따라 흐를 뿐이다라는 것이죠. 음, 우리는 더 가졌거나 못 가진 것으로 인해서 내 정체성을 결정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단호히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그것이 너의 정체성이나 행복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 오늘의 말씀의 본의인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얼만큼 소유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내 태도와 자세가 무엇이냐입니다.
가진 자로서는 나눠줄 줄 알고 바른 곳에 쓸 줄 아느냐, 못 가진 자로서는 그 누군가 나눠줄 때 겸손함으로 받고 감사함을 표하고 박수 칠 줄 아는 그런 넉넉한 사람이냐, <laughs> 아니면 질투하고 눈을 흘기는 사람이냐, 이런 것들이 체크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바로 앞 구절 팔 절을 읽었는데 칠 절에도 보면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는 반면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다라고 하죠. 마찬가지 논조입니다. 어? 이거 겉보기랑 다르네. 야, 이거 예상과 다르네. 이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하는 것이 물질에 대한 소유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로 정체성을 결정하거나 내 삶의 위치를 결정하는 것은 아니다. 나도 그래야 되지만 누군가에 대해서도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강력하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의 정체성과 나의 말하자면 삶의 질, 품위를 정하는 것은 다른 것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십삼 장 쭉 논조를 보면 오히려 결정타는 여기서 생긴다라고 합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가 망하지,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가 잘되고, 이런 식의 그 삶의 결정타, 결정, 어, 그 사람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거는 여기서 온다라고 합니다. 선한 지혜를 가진 자가 흥하고 사악한 자는 그 길이 혼란스러워진다. 훈계를 저버리는 사람은 망해도 경계를 받는 사람은 어, 그 길이 잘 된다. 하나님을 의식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계심을 알고 내가 뭐 더 갖는다 그래서 내 삶이 더 안정된 것도 아니요, 내 생각이 다 맞지도 않거니와 내가 어떤 소유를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가장 경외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느냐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장 전체는 내가 뭔가 든든하면 말씀을 멸시하죠. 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내가 뭔가 더 가지고 있고 내가 듬직한 것 같으면은 말씀을 멸시하죠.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진짜 있는 자는 이 세상에서 주는, 말하자면 스펙이라고 하죠. 모든 조건이 완벽하여도 본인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지 늘 겸손하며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탐구하며 혹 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만하여지거나 아니면 욕심에 빠지지 않을까 늘 경계할 줄 아는 자입니다. 가지지 않아도 앙심이 생기거나 아니면 너무 어려워서 아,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무슨 말씀이야 라고 말씀을 멸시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런 순간에 정말 붙잡아야 될 것이 하나님이며 그러한 순간에도 아유, 제가 지금 형편이 이런데 말씀이 다 무슨 소용이에요 라고 훈계를 저버리지 않고 그 순간에 하나님의 방법을 탐구하며 하나님의 것을 붙드는 사람이 정말 그 인생에서 결국은 참된 의미의 승자가 될 수 있다. 여기서 승자는 이기고 짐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정말 행복을 가진 자로서의 승자를 의미합니다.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다윗이 타락했을 때를 빼면 다윗이라는 사람을 보면 그가 힘을 가졌을 때 아량을 베풀었고 자기 코가 석자일 때에도 쓰러진 소년을 자기 지금 식구들도 다 잡혀갖고 본인도 위기에 몰렸고 죽을 위기에 있는데 쓰러진 소년 하나를 그냥 넘어가지 않고 살려주면서 가죠. 그런 어, 참 말씀을 항상 더 두려워하고 선한 지혜를 갖고 어, 경계를 받는 사람의 태도란 무엇을 가졌느냐, 형편이 좋으냐 나쁘냐에 상관없이 그럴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정말 삶의 승패를 결정하는 일이다라고 오늘 잠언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보세요. 삼손이 힘이 없어서 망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약속을 지켜야 했나, 거기서 잘못했을 때 망하죠. 조금 아까는 <laughs> 다윗을 좋은 예로 들었지만 타락했을 때 보세요. 권력이 없어서 타락했습니까? 가진 게 부족해서 타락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권고를 멸시할 때 타락합니다. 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죄인 줄 모르고 행동할 때 아, 그 경거망동함에서 타락을 하죠. 이스라엘이 외교를 망해서 타락했습니까? 늘 최고로 센 나라가 어딘지 눈치 봤죠. 가장 큰 권력에 못 붙으면 차선책으로 저 지금 요번에는 앗수르가 큰데 애굽에 붙어봐. 항상 그 외교에 있어서 눈치 보기 작전 끝내줬죠. 그러나 그것이 그들을 보장했습니까? 아니요. 하나님 앞에 자, 바른 자세를 갖추지 못할 때 망했습니다. 성경은 그리고 하나님은 늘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무엇이 너희의 정체성을 결정하는가, 너희의 형편을 결정하는가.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에서 결정되는 건데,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내가 지금 당장 손에 쥐는 것, 갖추고 있는 것만큼 실감되지 않으니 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이렇게 후순위로 밀어냅니다. 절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것에 대해서. 어, 그러다 보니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두고 생각하지 않고 진짜 내 삶의 결정타가 어디서 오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우리에게 많은 것이죠. 그래서 단지 우리는 이런 삶을 삽니다. 십이 절에 나온 대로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의 마음을, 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러니까 아, 이거 돼야 되는데 안 되면 아, 왜 안 돼? 거기에 다 마음을 뺏겨서 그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생각대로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하루의 행복을 하루의 불행을 그냥 다 맡겨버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처지를 맡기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돼야 된다고 생각한 거, 혹은 아, 내가 갖고 싶은 거, 그것이 됐느냐 안 됐느냐에 따라서 내 행복을 맡겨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면 안 되지 않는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져도 그 더딘 하루가 하나님 안에서 지나가고 내가 그 하루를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인내하며 나아간다면 그날은 의미 있는 것이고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이건만 우리는 그것을 못한다라는 것, 오늘 이 잠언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문득 그 어린 왕자가 했던 그 말이 기억이 나요. 어른들은 다 숫자로 얘기해요. 오, 깊게 훅 박혀서 오는 겁니다. 진짜 그렇죠? <laughs> 우리는 어느새 모든 가치를 어, 내가 뭘 가지고 있는가, 갖추고 있는가에 뺏기다 보니 다 숫자로 얘기해요. 재산이 얼마야? 어디 살아? 키가 어떻게 돼? 아, 물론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더 관심사가 이런 게 아닌 것이죠. 그 사람은 무슨 음악을 좋아한다니? 그 사람이 좋아하는 색깔은 뭐야? 어머, 그런 성품의 사람이구나. 알기 전에 키가 몇이야? <laughs> 차가 뭐야? 보통 사람을 알아볼 때 음, 그 정보를 캐내는 것을 보면 참 어린 왕자가 얘기했듯이 숫자 값으로 따질라 그러는 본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만큼 그것이 중요하게 다가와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얘기하는 것이죠. 그 숫자들 다 유동적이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과 우리 삶의 향방을 결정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어느 교회를 갔는데 이제 그 각 강의실마다 자기 특기대로 강의를 하고 이렇게 수강생들이 강의를 듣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제가 강의하는 방에 갑자기 이 스크린 모니터가 훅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전혀 이것을 활용할 수 없어가지고 에, 뭐 없으면 없는 대로 하지요라고 했는데 갑자기 그 방송실이 막 분주한 겁니다. 그러더니 어떤 그 목사님 한 분이, 그 교회의 부교육자님이신가 봐요. 막 목사님 한 분이 어떻게든 고쳐내려고 막, 심지어 나중에는 되다 되다 안 되니까 이렇게 자켓 벗고 넥타이 풀더니 그 장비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뭐가 빠졌는지 막, 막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너무 과해서 아유 목사님 그러지 마시라고, 화면이 없으면 없는 대로 하겠다고, 그러실 필요 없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막 밑에 기어 들어가서 막 먼지 다 묻은 채로 아닙니다, 목사님이 최적의 여건에서 강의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결국은 고쳤어요. 자, 막 땀 먼지 범벅 되는데 결국은 고쳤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나중에 강의가 끝난 다음에 그분께 물었죠. <laughs> 아니 왜 제가 뭐라고 그렇게까지 하셨냐고. 근데 저도 기억을 못했, 못하고 있었는데 한 십, 그러니까 그 목사님 그 강의하던 시절로부터 한 십 년 전쯤에 그분이 신학생 때 제가 이렇게 새로 책을 이렇게 귀한 책들을 이렇게 이만큼 사서 나와서 제 동기와 함께 이만큼 사서 나왔는데, 신학생인 본인들은 사실 그때만 해도 신학생들이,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궁핍했어요. 책을 사고 싶어도 책이 필요한데 살 수 없는 형편, 특히나 두껍고 귀한 책들, 새로 나온 책들은 사, 나오자마자 못 삽니다. 그런 형편의 신학생들이 가득했는데 저희가 이렇게 사고 나오다가 그, 그 목사님이 신학생 때 이렇게 사지는 못하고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으니까 <laughs> 제 동기랑 같이 이렇게 사서 나와서 어 신학생들 이런 책 필요하죠? 이렇게 주고 갔대요. 그게 너무 신선한 충격이어서 나도, 나도 나중에 선배가 되면은 정말 책 못 사고 이런 후배들이 있으면 이렇게 도와야지. 그리고 저 목사님을 다시 만나면 어떻게든 감사 표시를 해야지라고 했는데 십 년 만에 강의장에서 만난 거예요. 그리고 본인 교회에서 이 목사님이 강의를 하신다 그러니까 그 목사님의 강의 현장에 스크린이 꺼졌고 마이크가 꺼졌다? <laughs> 어떻게든 고친 거죠. 그러고 나니까 저도 생각이 나요. 그때 학교에서 제 동기랑 같이 무슨 프로젝트의 교수님들을 도와드리고 부상으로 그 도서 상품권을 이만큼 받았어요. 그래서 동기 목사랑 저도 신이 나가지고 야, 이 우리가 그동안 갖고 싶었던 책 다 살 수 있겠다 싶어서 새로 나온 신간, 그리고 그 당시에 그 굉장히 유명한 책이 번역이 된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꼭 사야지. 야, 이 책, 이, 이 귀한 시리즈가 번역이 되다니. 그게 딱 나와서 이만큼 두꺼운 걸 사서 나왔죠. 사서 나왔는데 저랑 동기랑 그 앞에 신학생들이 보이는 거예요. 사지는 못하고 부러워하고, 그러나 누구보다도 필요한 그 눈빛. 그때 동기랑 저랑 야, 이거 우리, 우리는 뭐 나중에라도 살 수 있지 않겠냐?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자. 그래서 우리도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데 아 이거 한번 한번 베풀고 가자. 그래서 동기랑 저랑 이렇게 쑥 주고 갔던 기억이 이제 저도 그제서 나는 거예요. 동기에게 오랜만에 전화했어. 야, 옛날에 그랬던 거 기억나냐? 오늘 그거 받은 전도사 때 받은 <laughs> 분이 목사가 되어서 오늘 만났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제 동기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 박 목사, 우리가 그 책을 소유했다고 난 이 책을 소장했어 라는 것으로 우리 정체성이 매겨지겠느냐? 아니면 그 눈망울이 초롱초롱한 정말 목자 없는 <laughs> 양 같은 그런 영혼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모른 척하지 않고 갔던 그것이 우리의 품위와 정체성을 정하겠느냐. 박 목사, 우리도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우리 어떤 갈급한 영혼을 모른 척하지 않는 사람이 되자.
어, 뭘 더 가졌네. 그 책을 소유한들 우리가 더 멋있어졌겠냐? 지금 그 책이 없는데 없다고 우리가 낭비 본 게 있느냐? 오히려 그런 영혼을 영혼의 갈급함을 알아볼 줄 아는 감각을 가졌다는 게 훨씬 자랑스럽지 않느냐. 그리고 한마디 덧붙이더라고요. 야, 그거 우리 그때 그새 사고 가지고 있어도 아직까지 안 읽었을 거야. <laughs> 정말 그렇습니다. 음, 무엇이 귀중하게 남는가? 무엇이 우리를 정체성을 규정하는가? 그리고 무엇이 우리 삶을 멋있게 여기는가? 유동적인 것에 휩쓸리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선한 지혜를 따라가는 삶을 택할 때 그런 생각에 만들어내는 행동들이 우리 삶을 규정하고 의미 있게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멋진 하루를 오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는 그런 멋진 베품을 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또 그런 멋진 베품을 받으실 분도 계실 겁니다. 둘 다 같이 있는 인생입니다. 그저 그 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시면 되고 또 그 은혜를 나누겠다라고만 생각하실 줄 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유동적인 물질에 휩쓸리지 않고 그 자체로 멋있는 인생이 될 겁니다. 그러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무엇이 우리 삶을 규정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규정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규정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음이 우리 삶을 규정할 것입니다. 그 진리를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공동으로 주어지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 시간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